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달 중순부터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서 뉴사우스웨일스 주가 lockdown을 시행했지만 아직까지 그 수가 줄어들지 않아 lockdown이 연장되어 7월 30일 밤 11시 59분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빅토리아 주 또한 lockdown이 연장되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것으로 생각돼 코로나19 재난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빅토리아 주와 뉴사우스웨일스 주에서 재난지원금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코로나19 재난지원금은 17세 이상의 호주 시민권, 영주권자 또는 일할 수 있는 비자 소지자, 연방정부에서 발표한 코로나19 핫스팟에서 일하거나 거주하는 자, lockdown으로 인하여 근무시간이 줄어든 자, 동일기간 정부로부터 lockdown 관련 지원금을 받지 않은 자, lockdown 시행 이후 사용 가능한 휴가가 없는 자, 유동자산이 만불 미만인 자, 두 번째 지원금부터 만불 이상 보유자도 가능합니다. 지원금 신청은 myGov에서 센터링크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myGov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아이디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영주권자와 시민권자는 메디케어와 센터링크가 연결되어 있지만 워홀, 학생, 졸업생 비자 같은 임시비자 소지자들은 대부분 myGov와 센터링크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 CRN 번호를 받아 연동을 해줘야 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직접 센터링크를 방문하여 신청하시거나 1802266으로 전화해 번호를 받으시곤 합니다. 현재 요청자가 많아 긴 대기 시간으로 통화 연결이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영어로 통화가 어려우신 분이라면 131450 전화하셔서 통역 서비스를 요청하셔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문 혹은 전화 시 지원금 신청으로 CRN과 센터링크 linking code를 받고 싶다고 요청하면 개인정보를 요구하며 확인되는 즉시 CRN과 linking code를 받아 myGov에 연동이 가능합니다. 연결이 되셨다면 로그인 후 화면과 같이 Your Service에 센터링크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myGov 로그인 후 첫 페이지에 코로나19 정부 지원금을 누르시고 그 후 진행되는 항목들을 체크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후 제출한 신청서를 심사에 거쳐 입력하신 계좌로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신청자가 많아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재난지원금 적용 기간이나 신청기간 등 자세한 지원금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